유란시아서 4차 개정본 오디오 제120편 미가엘의 유란시아 수여 3. 계속된 상담과 조언. 그리고 이제 형제여, 당신이 유란시아로 출발할 준비를 하면서 수여 동안에 필요한 일반적 행동에 관하여 조언한 후에 가브리엘과 의논하여 추가로 조언을 더 제안하고자 한다. 이것은 당신의 필사생애의 사소한 단계들과 관련되는 것이다. 1. 그것은 필사자로서 지상생애의 이상을 추구하면서 또한 동료 인간에게 실용적이고 즉시 도움되는 일을 실현하고 모범을 보이는데 어느 정도 주의를 기울이라. 2. 가족관계와 관련하여 자신을 수여하는 시대에 확립된 가족생활에 선행된 관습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당신이 태어나기로 선택한 그 민족의 관습에 따라서 가족 및 공동체 생활을 하라. 3. 사회 질서와 관련하여 당신의 노력을 영적 부흥과 지적 해방에 국한시킬 것을 우리는 조언한다. 당신이 사는 시대의 경제구조와 정치적 약속에 얽매이는 것은 무엇이나 피하라. 특히 유란시아에서 이상적 종교생활을 실천하는 데 더욱 헌신하라. 4. 어떤 상황에도 하찮은 세부라도 유란시아 민족들의 정상적이고 질서 있는 진보적 진화를 간섭해서는 안 된다. 그러나 이 금지가 지속적이고 개선된 긍정적인 종교윤리의 체계를 유란시아에 남겨두려는 당신의 노력을 제한하는 것으로 해석되어서는 안 된다. 한 섭리 시대의 아들로 당신은 세계 민족들의 영적 종교적 지위를 진보시키는데 관련하여 확실한 특권을 부여받는다. 5. 당신이 적합하다고 여기는 대로 유란시아에서 발견되는 기존의 종교적 영적 운동과 관련을 맺어야 하지만 필사 존재들의 조직화된 종파, 굳어진 종교, 분리된 윤리적 집단화의 공식적인 설립은 피해야 한다. 당신의 삶과 가르침은 모든 종교와 모든 사람에게 공통된 유산이 되어야 한다. 6. 후일의 틀에 박힌 체계의 유란시아 종교 관념이나 또는 다른 유형의 진취성 없는 종교적 충성을 일으키는데 쓸데없이 기여하지 않도록 하려는 목적으로 우리는 더 조언한다. 행성에 어떤 기록물도 남기지 말라. 영구적인 물질에 기록하는 것을 모두 삼가라. 당신의 동료들에게 육체를 입은 당신의 형상이나 기타 비슷한 것을 만들지 않도록 당부하라. 우상 숭배의 잠재성을 가진 어떤 것도 당신이 떠날 때 그 행성에 남기지 않도록 하라. 7. 당신은 남성 가운데 정상적인 한 사람으로 행성에서 정상이고 보통의 사회생활을 하는 동안 아마도 결혼생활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다. 결혼생활은 온전히 명예롭고 자신 수여에 어긋나지 않는다. 그러나 나는 아들별의 육신화 지침 중에 하나인 파라다이스 기원을 가진 수여, 아들이 어떤 행성에서도 인간 자손을 남기지 말라. 금하는 것을 당신에게 상기시켜야 한다. 8. 당신에게 다가오는 수여의 다른 모든 세부 사항에서 우리는 깃드는 조절자의 인도, 늘 계시며 인간을 인도하는 신성한 영의 가르침, 원래 부여받은 확장하는 인간 마인드의 이성적 판단에 당신을 맡길 것이다. 생명존재와 창조자 속성의 그러한 결합은 당신이 행성 구체에서 완전한 삶을 살도록 해줄 것이다. 그것은 어느 한 세계의 어느 한 세대에 속한 어떤 한 사람에 의해 완전하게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방대한 당신의 우주에서 더욱 높이 완전하게 되고 있고 또 그렇게 되고 있는 세계들에 의해 온전히 최상으로 충만하게 평가되는 삶을 사는 것이다.
이제 과거의 모든 수행에서 우리를 지탱해 오신 당시 아버지와 나의 아버지께서 당신이 우리를 떠나 personality 의식을 포기하는 순간부터 인간의 모습으로 육신화한 당신의 신성한 정체성을 인식하는 점진적인 복귀를 통해 그리고 유란시아에서 당신이 받은 모든 수여 체험을 통해 육체를 벗어나 우리 아버지의 오른편 주권자로 올라갈 때까지 당신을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내가 셀빙톤에서 당신을 다시 볼 때 당신이 창조하고 봉사하며 완전하게 이해한 이 우주에 대한 무조건적인 최상의 주권자로서 돌아오는 것을 우리는 환영할 것이다. 123.11 나는 이제 당신을 대신하여 다스린다. 유란시아에서 일곱 번째이자 필사자로서 자신을 수여하는 짧은 기간 동안에 주권자로서 모든 네바돈의 관할권을 취한다. 그리고 가브리엘라, 그가 곧 능력과 영광 가운데 사람의 아들과 하나님의 아들로서 내게 돌아올 때까지 너에게는 곧 있을 사람의 아들의 안전을 위탁한다. 미가엘이 그렇게 돌아올 때까지 가브리엘, 나는 너의 군주이다. 그런 다음 즉시 모든 셀빙톤이 모인 자리에서 미가엘은 우리 가운데서 사라졌고 우리는 그가 유란시아에서 그의 수여 생애를 마치고 우주 최상의 퍼스널 통치자로 돌아올 때까지 더 이상 익숙한 장소에서 그를 보지 못했다.